뭐야? 나왔어?
녹화가 왜 이렇게 길어요?
호시야!
코알라. 허수아비. 춤이다 춤. 탈춤. 한국. TVN. 정답. TVN 정답.
저는 근데 이게 둥글둥글하게 다 좋아하는 거 싫어하잖아요, 그렇죠? 예. 자, 키와 한해.
아, 이상형 월드컵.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자, 떴습니다, 떴습니다. 자, 사진만 보고.
되게 멋있는
저 한해요?
자, 사진만 보고 지금 느낌은 전혀 달라요. 호시는 눈을 감아주세요. 눈을 감아주세요.
이게 잠깐만. 이상한데 약간 좀.
자, 호시가 세계 투어 끝나고 2시 비행기로 인천공항 도착해요.
아우, 피곤하다, 피곤해. 아유.
피곤해. 문자 하나를 딱 받았어. 2시 도착하지? 공항 앞에서 기다릴게. 빨간.
잠깐만. 형들 둘이요?
아니, 친하면 그럴 수 있죠.
아, 형이 왜?
데리러 갈 수 있지.
그런가?
공항 앞에서 기다릴게. 빨간 스포츠카 번호는 1999야. 9299. 자, 3번 게이트 문이 쫙 빨간색 차가 딱 세워져 있어. 드디어 왔구나. 문을 딱 열고 딱 탔는데 핸들을 잡고 있어, 누가. 자, 그러면서 꽃다발 하나를 뚝 줘.
예, 잠깐만요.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잖아요.
알죠? 핸들 잡고 뒤에서 꺼내서 주는 거. 뒷자리에서. 고생해서 호시야 딱 줬어. 그 꽃다발이 딱 내려오면서 얼굴이 보이는데 키야 한해야 누구야? 누구야?
이게 뭐야?
키야 한해야 누구야? 키야!
그래도 기분은 좋네.
자, 여태는 호시의 속마음까지도 알아봤습니다.
오답수.
자, 우리 호시는 딱 4개 봤을 때 요거 찬스 재밌겠다 하는 거 있어요?
하고 싶은 거 다 얘기해.
그래.
저는 원래는 초성이라 생각했는데 오답수.
네. 착해. 아, 호시가 착해요. 자, 지금 호시도 오답수, 키도 오답수고, 그렇죠?
오답수.
네.
근데 이게 사실 안 들려요. 안 들리니까 저는 5번, 6번, 7번, 8번 이쪽을 연속 초성을
그러니까 연속 초성으로.
그러니까 시원하게 오픈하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오히려 9번, 10번. 왜냐면 9번, 10번이 저희가 뽀뽀 이걸로 좀 유추한 게 못 봐잖아요.
안 들려.
그래?
저기 한 글자를 9번을 한 글자 보든가.
9번, 10번 초성 아니면 9번, 10번
네.
한 글자.
한 글자. 야, 그래도 호시가 원래는 초성 한 글자 이러니까 이쪽으로 갔어.
호시, 지금은 뭐 보고 싶어요?
9번, 10번?
마음속에 초성이 있었네. 마음속에 초성이 있었어.
진심이 나오네 이제 조금씩. 계속.
뭘 적고 있어요? 지금 뭐 미친듯이.
울리는 거.
울리는 거 적었어요? 그거 같아?
그거 같아?
뭐야? 나왔어?
녹화가 왜 이렇게 길어요?
호시야. 우리가 호시를 얼마나 이뻐하는.
제가 예전에 호시랑 그 저의 트레이드마크 댄스를 맞아요.
니글니글이요?
약간 좀 섹시한 버전으로 한번 했었거든요.
호시의 니글니글 안 볼 수가 없어요.
자, 호시.
네.
호글호글.
호글호글.
호글.
호글. 호글. 호글. 그러던 어느 날 연습을 하던 도중 저희 멤버들을 만났죠. 멤버들이 저에게 노래를 알려줬습니다. 노래는 자신감이다. 그냥 남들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을 갖고 그대의 목소리를 울려 퍼뜨리며 연습을 한다면 정말 멋진 목소리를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야.
파이팅!
자신감이다 노래는.
예. 자신감이다. 나의 개성, 나의 스타일, 예. 나의 느낌, 그렇죠. 필, 그 느낌. 호동이 동생 호시. 아, 예. <laughs> 어떡해. 자신감을 가지세요, 후배님.
예. 아니 우리 호시 씨가 오늘 직업이 많아지네. 트레이너뿐만 아니라 이제는 강연자로서도 스타 강사예요.
스타 강사예요.
열기가 대단한데요.
예. 자, 자신감과 내 자신을 사랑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어떻게 좀 충분히 도움이 됐어요?
네.
그리고 아까 누가 여기 제가 듣는데 제가 애 같다고 해서 그랬더니 아이고 애 같은 게 저희 애인데 애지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아, 너무 당연한 말씀을.
네.
아, 그렇죠.
예. 오늘 자신 있게 목소리 낼 거죠?
네.
네. 그럼 아주 하면 나이스 한번 외쳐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아주!
나이스.
아, 귀여워.
귀엽다, 귀엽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무대 기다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가 또 호시탐탐 노리고 또 호시인데요. 예, 예. 아, 정말 아, 뭐랄까요? 이렇게 저희가 이제 데뷔한 지 4주년이 이제 다 돼가는데 그렇게 수많은 무대를 했는데도 야, 정말 이런 느낌은 또 처음입니다. 아, 정말 내 안에 다른 누군가가 딱 들어와서 내가 제 이름이 호시, 호랑이의 시선이거든요. 제 안에 호랑이가 들어와서 무대를 그냥 삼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야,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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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지금 몇 시? 한 번 더. 지금 몇 시?
약 먹자.
멤버들이 나가네. 멤버들이 나가요.
네, 저희 호시 형이 기분이 좋으면 또 이게 누군가가 찾아옵니다.
나가요.
예. 그럴 수 있어요.
이게 어떤 예, 그러니까 뭐 주체 안 되는 에너지와 그렇죠.
폭발, 에너지 폭발.
자, 번호 돌려.
예.
돌려봐요. 세윤아, 혹시 소 걸리면 어떻게 해야 돼?
엄마 찾으면 되지 뭐.
엄마 어떻게 해?
너무 신기해.
오늘 다 나온다 이제.
약간 음이탈 나야 돼. 음이탈.
소 갑니다. 소! 늑대가 편하겠다. 늑대가 편하겠다.
야, 1라운드 진짜 중요한
소 안 나오겠다. 소 안 나오겠다.
안 나오네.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는 뭐라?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
준비됐어요? 5개만 맞춰도 승리하는 거예요. 자, 갑니다.
우리가 3배 이상.
요술 램프리 지니.
지니.
마술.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화투. 타짜.
전화.
짜장면.
배달.
중국집. 걸렸다. 낚시.
낚시인데 전화를 해?
콜센터?
아, 보이스피싱. 정답! 코알라. 허수아비. 춤이다 춤. 탈춤. 한국. TVN. 정답. TVN 정답.
안 돼.
자, 진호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코미디언 실력 한번 보자. 자, 제이현이 실력 한번 보자고.
탈진.
열대야.
탈진. 1분 지났습니다. 이번에 드라마 제목.
안 돼. 포인트가 있어. 오케이. 알아야죠. 뭐야.
오케이, 오케이.
바구니.
안 해?
안 해.
뷰티 인사이드. 아내의 유혹, 아내의 유혹.
정답. 야, 이걸 어떻게 맞췄어?
이거 너무 쉽네.
야구.
박찬호.
류현진 정답.
천천히, 천천히.
파파라치. 모델.
모델.
한혜진.
패션 모델.
화보. 화보 정답. 화보 정답. 속담.
속담.
닭조떡이 지붕 쳐다본다.
아, 닭조떡이 지붕 쳐다본다.
개똥도 약에 쓸려면 없다.
저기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개똥밭에 굴러도 인생이 낫다.
나무란다.
정답.
야, 저 속담을 처음 들어본다.
짜장면. 스프. 맛없어.
간.
MSG. 조미료.
고춧가루.
레시피.
메밀.
카메라.
카메라 집이지.
먹방.
집으로 초대.
먹방. 요리. 백종원 선생님.
맞춤.
백종원. 이거 말이죠. 광고 속 명대사.
안경에서 먹어서.
잘자 내 꿈꿔.
사과.
안 깨물어 버릴 거야. 이거
널 깨물어주고 싶어.
정답! 정답! 자, 8초 남았습니다. 8초.
이거 이것도 맞춰. 맞춰 빨리.
4, 3, 2, 1.
응원, 응원.
올림픽.
올림픽 맞췄어요.
올림픽.
올림픽.
야, 너무 쉬운데?
아, 우리 너무 정식반 10개 성공 승리!
마피아들 사랑해.
얘는 좀 살살 가야 돼, 그지? 막아버리자, 막아버리자, 막아버리자. 우리가 막아자, 막자. 세게는 못 밀어, 절대.
자, 두 번째 교환 활동 시작합니다. 정직반 성공!
가라.
너무 천천히.
진짜? 오, 좋다, 좋다.
좋아.
좋다.
좋아. 좋아. 좋아.
됐어요, 멈추고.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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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호시 사랑해.
호시 맛있어. 성공이 좋은 거네.
되게 좋은 자리를 선점한 거예요.
이거 성공이 좋네.
쳐내야 돼. 쳐내야 돼.
이거는 뒤에다가 최대한.
아, 치지 말자. 응? 치면은 결국에 또 쳐나가니까 저 앞에 머물자 그냥. 옆에 머물러야 돼. 그냥 저 옆에.
머무르자.
너무 세게 말고.
너무 세게 말고.
요 정도, 요 정도. 됐어.
됐어. 나쁘지 않다. 좋다, 좋다.
영미.
야, 성훈아!
대박. 변하고 준 거야 이렇게.
저건 안전간할 수 있어. 저건 안전간할 수 있어.
아니면 형들. 저를 밀어서 호시 형을 튕겨내서 튕겨내는 것 같아.
근데 그게 말처럼 쉬울려나?
여기서 한번 직접 공략을 한번 해보자.
그래, 직접 공략하는 게 낫지 않아?
아, 여기서 치는 게 낫겠다.
직접 해보고 안 되면은
저 막대기 닿으면 실격해.
상엽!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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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야, 뒤에 힘을 주네. 그냥 가면 되는데 상엽아. 상엽아 그냥 가면 되는데 뒤에.
오케이, 오케이. 와, 이렇게 되면 이제
너무 재밌다. 야, 그러면 나이스 놔둬줘야 돼.
그럼 이제 앞에 또 놔둬줘야 돼. 그렇지. 막아야 돼, 저거 막아야 돼.
그래서 우리 1년 세워야 돼.
앞에 여기다 세워야 돼.
1년.
오케이.
1년, 1년 쭉 세우자.
야, 하자 우리도.
아저씨, 아저씨. 2층 닦아주세요, 2층.
예, 아, 예.
아니, 업체에서 나오셨어요?
예, 저.
아, 업체분이셨구나.
여기서 이쪽으로 사이로 저 사이에 넣는 거예요.
너무 세지 않게 해주세요.
세면 안 돼.
도요.
이 정도.
보름, 보름, 보름.
이게 뭐야?
이건 자기네들끼리
터졌다, 터졌다.
됐다, 됐다, 됐다.
와. 미안, 더 세게 가.
완전. 우리가 아까 상엽이 그 수준대로 밀어야 돼.
상엽아 너무 왜 뒤로 제꼈어?
죄송해요. 아, 오케이.
외롭지, 요 녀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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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무조건 아까 무조건 상엽이 라인으로.
아까 좋았어. 아, 그 라인이 나오기가 힘든데. 야, 지금 미안한 얘기인데 호시가 우리를 방해하고 있어 지금. 저 작전이 안 먹혔어.
쟤 왜 눈치 없이 저게 있냐?
준비. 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그렇지.
가자.
그렇지.
와,
잘한다.
이렇게 되면 호시가 좋아.
맞지?
야, 내가 마음이 좀 놓이네 이제.
아니, 오히려 이런 상황이 나. 원래 우리가 이걸 해주라고 한 거지. 경기 재밌게 하네요. 네.
원래 이렇게 야, 저 사이로 놓자.
경기 재밌네.
오케이, 오케이.
저 사이에 내가? 내가? 저 사이로 무슨 거야?
왼쪽 치고 오른쪽 빡 치고.
그렇지.
내가?
왼쪽부터 맞아야 돼.
내가 버논을 치라고?
아니. 왼쪽 맞추고.
내가 호식이를 치고.
호식이? 호식이하고 두 마리.
아, 두 마리를 치고 내가 배달하면 되지.
그렇지. 너가 배달해야지.
내가 저 치는 거야?
너무 뒤로 가도 안 돼. 너무 너무 뒤로 가도 안 돼.
조심해.
뒤로, 뒤로, 뒤로. 너봐, 뒤로 중심을 넣어. 뒤로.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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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아, 좋아.
오히려 얘가 움직여서 더 갔어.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가만히 있어야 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진호.
뭐야? 아유, 쟤야.
완전 밀어버려야 돼.
이렇게 딱 밀고 얘가 딱 있고.
딱 미는 순간 많이 움직이지 말고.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을게 저.
진호!
나이스 이거.
에이 에이.
같이 나간다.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받침대야, 받침대.
걸충만 있어. 오케이.
진호 나이스.
야, 저 뒤로 저.
그대로 붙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래야. 붙여야 돼.
그래, 붙여야 돼.
오케이.
야, 얘네 장비 꼈다.
야,
아이템전이야.
노템전이야.
아니, 진호가 아까 바나나 쓴다 그랬어.
노템이야, 노템. 현진하면 나도 하지. 다 쓰는데.
조금 떨겨 놓으면 돼.
진호야, 너 조심해. 앞에 떨어지면 안 돼.
적당히 저기. 둘. 요거 보고 적당히, 적당히. 야, 숨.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 넘어진다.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 넘어진다.
아, 넘어가면 안 돼. 그렇지.
나이스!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내가 더 가까워. 내가 더 가까워. 내가 더 가까워. 아니야,
빨간색 있다고. 너 걔한테 물렸어.
내가 가까워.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내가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내가 가까워.
요 안쪽으로.
낙이야, 나. 웃다 자빠지면 낙이야.
내가 가까워.
탈락.
자, 이제 마지막 한 명씩 남았어요.
그렇지.